안녕하세요. 간조박사 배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모성간호 세 번째 요점 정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위험 임신에서 보시면 우리가 유산과 사산, 조산, 만삭의 시기가 있는데, 자, 유산은 이십 주 이내에 사망을 유산이라고 하고요. 보통 유산은 초기 유산과 후기 유산으로 나뉘는데 대부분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의 유산이 초기 유산에 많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초기 유산은 십이 주 전까지, 후기 유산은 십이 주에서 이십 주까지를 말하는 거고, 우리가 유산이라고 명명하는 건 이십 주까지를 말하는 거다. 왜냐하면 이십 주 이내에는 생존력이 없다고 보기 때문에 유산이라고 보는 거죠. 자, 사산은 이십팔 주 이후 태아 사망, 그리고 만삭이 삼십칠 주에서 사십이 주예요. 자, 그래서 조산, 조산은 조기분만이죠. 그래서 이십 주에서 삼십칠 주까지를 조산이라고 한다. 자, 우리 질출혈에는 임신 전반기에 나타나는 질출혈과 임신 후반기에 나타나는 질출혈이 있죠. 그래서 임신 전반기의 질출혈은 유산, 자궁의 임신, 자궁경관 무력증, 포상기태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임신 후반기 질출혈에는 전치태반과 태반조기 박리가 있는데, 어, 두 개의 다른 점이 있죠. 하나는 통증이 없고 하나는 통증이 있어요. 자, 그런데 뭐가 통증이 있냐? 태반조기 박리가 통증성 질출혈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그 태아가 분만을 할 때도, 어, 자궁이 수축하니까 진통이 있는데, 어, 태아가 만출되고 나서 태반이 자궁에서 떨어질 때, 태반이 박리될 때도 통증이 있어요. 그래서 태반조기 박리가 통증성 질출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보통 출혈 문제에서는 이 두 가지가 구분돼서 시험에 많이 나왔었죠. 자, 그리고 자궁출혈 시 간호 가장 우선적인 게 뭐냐? 가장 먼저 하지를 올려주거나 골반고위를 취해주거나 또는 트렌델렌버그를 체위를 취해준 후 간호사에게 보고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유산은 임신 이십 주 이내에 체중 오백 그램 이하의 임신이 종결되는 걸 말하고요. 자, 유산의 종류에는 절박유산, 불가피유산, 불완전유산, 완전유산, 계류유산, 태열유산, 습관성 유산이 있는데, 우리가 보통, 어, 공부를 할 때 이 절박유산과 불가피유산을 비교해서 보시고 불완전유산과 완전유산을 비교해서 보시면 돼요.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산은 절박유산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침사, 어, 약간의 복통과 질출혈이 있어서 병원에 갔더니 유산기가 있대요. 그래서, 어, 안정을 시키고, 어, 자궁내막 증식을 시키는 프로게스테론, 호르몬 주사를 맞음으로써 임신이 지속될 수 있는 건 절박유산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유지를 했는데도 불가피하게 유산이 돼서 자궁경부가 이완돼서 수정란이 배출되고 복통과 질출혈이 많게 되는 게 불가피 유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완전 유산과 불완전 유산의 차이점은 태아와 태아를 둘러싸고 있는 태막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다 나왔다. 완전 유산인 거고요. 자, 뭔가 조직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어요. 그러면 그 부분에서 출혈이 어마무시해져요. 자, 그래서 뭔가 어, 남아있는 내용물이 남아있다 이런 것들을 불완전 유산이라고 하죠. 불완전 유산은 조직이나 이런 것들이 어, 자궁 안에 남아있기 때문에 균이 침입해서 폐혈유산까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죠. 자, 계류유산은 뭔가 계류란 묶여있는 거잖아요. 그 안에 머물러 있는 거. 그래서 내가 임신한지도 모르고 있다가 태아가 안에서 유산이 됐어요. 자, 유산이 된지도 모르고 계속 사 주에서 팔 주 이상 머무르는 경우를 말하고 보통 복통이나 질출혈이 없어서 유산인지도 몰라요. 자, 그런데 혈액응고장애가 발생을 해서 갑자기 코피가 나요. 그래서 병원을 갔더니 초음파에 의해서 예, 유산 진단받은 거 이게 계류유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 폐혈유산은 어떤 유산에 의해서 생길 수 있다 했죠? 불완전 유산에 의해서 뭔가 자궁각 내에 조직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어서 그 안으로 균이 침입해서 폐혈유산을 일으킬 수 있는데 이 폐혈유산의 증상은 열이 많이 나고요. 우리 패혈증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통증이 심하고 그리고 출혈이 심해요. 네, 출혈은 심할 수도 있고 약간 있을 수도 있고. 그런데 악취가 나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습관성 유산은 삼 회 이상 연속 유산하는 경우를 습관성 유산이라고 한다. 자, 임신 전반기 질출혈에서 자궁의 임신을 보시면요. 자궁의 임신은 우리가 어, 난관에서 수정이 이루어져서 자, 계속 세포 분열을 하면서 일주일 정도 됐을 때 자궁의 안전한 곳에 착상이 돼야 돼요. 자, 그런데 자궁의 안전한 곳이 아닌 이런 난관 부위 아니면 이런 간질 부위, 예, 이런 위험한 부위에 수정란이 착상되는 걸 자궁 외 임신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난관 임신이 가장 흔하고요. 원인균은 임균에 의한 게 많다. 증상은 파열 시 갑작스러운 날카로운 복통 및 견갑통이 발생할 수 있다. 이 그 갑작스러운 날카로운 복통이요. 산모분들이 표현을 하기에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에요. 자, 이런 것들은 왜 나타나냐? 우리가 수정란이 계속해서 분열을 하면서 얘도 성장을 하죠. 자, 그러면 이 부위에서 공간이 좁다 보니까 여기가 터져버려요. 파열돼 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주위에 있는 조직이나 혈관이 손상이 돼서 이런 칼로 찌르는 듯한 날카로운 복통 및 견갑통까지 생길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파열되면 심한 출혈로 인해서 저혈량성 쇼크까지 올 수 있어요. 쇼크의 증상으로는 혈압이 떨어지고 맥박과 호흡이 빨라지겠죠. 그리고 창백해지고 심하면 빈혈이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복강 내에 출혈이 계속되게 되면 쿨렌징이라고 해서 우리 쿨은 시원한 걸 말하잖아요. 파란 거. 예, 배꼽 주위가 청색으로 파래진다고 해서 쿨렌 징후라고 해요. 위험한 증상인 거죠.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고 치료 및 간호로는 난관을 절제해요. 너무 커가지고 예, 이거를 그냥 뭐 절개를 할 수 없어요. 그러면 얘를 떼내버리는 수술하는 거예요. 아니면 난관 보존술이라고 해서 이 부분 열어가지고 수정란만 꺼내는 거죠. 자, 그리고 주의사항은 수정란 파열로 인한 출혈과 쇼크 위험이 굉장히 위험하다. 왜냐하면 수정란은 계속해서 분열해서 커지니까 이게 터져버리면 이 출혈과 쇼크로 인해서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어요. 그래서 혈압을 주기적으로 측정해서 쇼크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주의 깊게 관찰해야 되겠죠. 자궁경관 무력증은 자궁경부가 예, 어, 약해서 이 부분이 이완되는 걸 자궁경관 무력증이라고 하죠. 우리가 임신을 하게 되면 자궁경부는 닫혀서 자궁강 안에서 태아나 이런 것들, 부속물질들이 안에서 있어야 되는데, 유지가 돼야 되는데, 자, 어느 순간 이제 양수도 생기고 태아도 무게가 좀 생기고 나면 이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자궁경부가 열려버려요. 그래서 자궁수축, 진통 없이 자궁경부가 열려서 태아가 그냥 쑥 만출돼 버리는 거, 이런 것들이 자궁경관 무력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원인은 외상인 경우가 많고요. 외부 압력이나 사고로 인해서, 아니면 선천적으로 어, 자궁경관이나 자궁의 기형이 있을 때 많이 나타나고요. 치료 및 간호는 자궁경부가 열리기 때문에 이 부분을 묶어주는 수술을 하는 거예요. 그 수술 이름이 시로드카법과 맥도날드법이 있고, 자, 이렇게 수술을 해준다고 해도 예, 침상 안정을 해주는 게 좋겠죠. 자, 포성기태를 보시면요. 어, 그림처럼 이렇게 포도상이, 포도송이 모양처럼 영양배엽이 비정상적으로 자라서 엄청 이 안에 자궁강 안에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것들을 그냥 놔둔다? 암이 발생할 수 있고요. 이게 한번 파열이 되면 출혈이 어마무시해요. 자, 그래서 정의를 보시면 영양배엽이 비정상적으로 증식을 일으켜 작은 포도송이 모양의 낭포를 형성하는 거다. 증상은 이게, 어, 보통은 소파 수술로 긁어내야 되는데 이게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질출혈이 엄청 심해요. 자, 그러면서 빈혈을 일으킬 수 있고요. 이 포상기태의 특징은 우리가 임신하게 되면 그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수치가 올라가지고 임신을 진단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수치가 굉장히 높아져요. 그러면서 심한 오심과 구토가 나타나고, 자궁 크기가 정상 임신 주수에 비해서 엄청 커 보여요. 자, 그리고 치료 및 간호를 보시면 이거를 긁어내야 돼요. 다 없애야 되죠. 그래서 소파술술 및 출혈이 심할 경우에는 자궁 적출술을 할 수 있다. 자궁을 떼내버리는 거죠. 자, 그리고 흉부 엑스레이를 찍어요. 엑스레이를 왜 찍냐? 이 조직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융모상피암을 일으키는데 이 융모상피암이 발, 발병이 됐을 때 어디로 전이가 되냐? 폐로 전이가 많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엑스레이를 찍어서 융모상피암 전이 여부를 확인하는 거죠. 자, 그리고 주기적으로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검사를 해가지고 이게 음성이 나올 때까지 계속 검사를 해야 돼요. 그리고 정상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수치를 보일 때는 일 년간 피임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우리가 임신하게 되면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수치가 높아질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조직이 남아있어서 암을 일으켜서 호르몬 수치가 높아진 건지 임신으로 인해서 호르몬 수치가 높아진 건지 구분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일 년간은 피임하라고 꼭 교육을 하고 퇴원을 시켜야죠. 자, 임신 후반기 질출혈인 전치태반을 보시면요. 자, 태반이 자궁 하부의 착상에 자궁경부의 안쪽을 전체 또는 부분적으로 덮고 있거나 자궁경부와 태반이 가까이 위치하는 걸 말한다. 이렇게 자궁이 있다고 보시면, 자, 우리 태반은 어디에 만들어져요? 자궁 상부 안전한 곳에서 만들어져야 돼요. 자, 그런데 전치 태반은 자궁 입구 쪽을 덮어 있어요. 자, 그러면 태반은 혈관이나 이런 것들이 얽혀 있는데 조금이라도 손상이 되면 출혈이 어마무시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증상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증상은 무통성 질출혈이 특징이다. 자, 주의사항은 절대 내진하면 안 돼요. 태반이 자궁 입구 쪽에 내려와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내진을 하다가 손가락에 의해서 조금이라도 손상을 입었다 출혈이 어마무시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치료 및 간호는 대기요법이다. 태아가 정상적으로 태어날 수 있을 때까지, 생존력이 있을 때까지 임신을 유지하는 거. 우리 앞에서 만삭은 몇 주였죠? 삼십칠 주에서 사십이 주였죠? 그래서 삼십칠 주까지 대기하고 있다가 분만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진통이 오지 않게 절대 안정하고, 자, 그리고 태아의 폐성숙을 도와주는 이런 약물들이 투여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어, 이렇게 자궁 경부를 완전히 음, 막고 있는 경우에는 제왕절개 수술을 하는 거고요. 변연이라고 해서 예, 아래쪽에만 좀 내려와 있는 거는 예, 질식분만도 가능하다.
태반조기 박리는 태반은 언제 떨어지나요? 보통은 태아가 만출되고 나서 태반이 자궁에서 떨어져 나와요. 그런데 태반 조기 박리는 말 그대로 태아가 분만되지도 않은 채 자궁에서 태반이 떨어져 나온 거예요. 자, 그런데 태반은 무슨 역할을 해요? 태아에게 산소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태반이 떨어져 나왔으니 태아가 저산소증으로 사망할 수도 있겠죠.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자, 그래서 정의를 보시면 정상적으로 착상된 태반의 일부 또는 전체가 태아 만출 이전에 자궁에서 떨어지는 걸 말한다. 호발인자는 경산부와 다산부가 들어갈 수 있고요. 자, 원인은 어, 태반이 혈관으로 얽혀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안 좋은 고혈압 환자에게 많이 발병해요. 그래서 뭐 임신중독증, 자간증 산모에게 많이 발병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자궁 종양이나 기형으로 인해서 공간이 좁다 보니까 태반이 떨어져, 미리 떨어져 버리는 거고요. 그리고 약물로 인해서는 코카인이나 알코올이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그리고 신체적 외상을 입었을 때, 사고나 뭐 이런 것들을 당했을 때나 엽산 부족으로 인해서도 생길 수 있다. 자, 증상은 심한 통증을 동반한 암적색의 질출혈이에요. 태반이 자궁에서 떨어지다 보니까, 박리되다 보니까 그때 통증이 심한 거죠. 자, 그리고 목판 같은 자궁 수축이 보여요. 진통이 일어나는 거죠. 태, 태반이 떨어지면서. 자, 그리고 파종성 혈관 내 응고장애가 생길 수 있다. 우리가 파종이라는 것은 씨를 뿌리는 거잖아요. 여러 원인에 의해서 혈관 내 응고장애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태반이 떨어지면서 그 부분에 출혈이 생기겠죠. 그러면 간에서 혈액응고 물질들을 만들어져서 만들어가지고 그 부분으로 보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진짜 출혈이 심할 때는 더 이상 쓸 혈액응고 물질이 없으니까 응고장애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저혈량성 쇼크가 발생할 수 있다. 자, 치료 및 간호로는 절, 저혈량성 쇼크와 혈액응고 장애를 교정해 주는 거고요. 출혈이 너무 심하면 쇼크에 대한 처치로 골반고이, 트렌델렌버그 체위를 취해주는 게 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도 잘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